예, 지금 트로틀 밸브를 찍고 있습니다. 어디서 찍어야 잘 나오나 이거 보겠습니다. 이 정도 꼈네요. 별로 안 꼈죠? 예, 이제 가서 엔진에 가서 한번 엔진도 돌려보고 엔진 소리가 어떤지 체크해 볼 것입니다. 흡기기관에 별로 안 꼈죠? 저 깊게까지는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제일 많이 보일까? 예, 요 정도밖에 안 보이네요. 요 정도 꼈습니다. 물론 여기는 와류기도 들어가 있고, 와류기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은, 이쪽은 넓은데 저 반대쪽은 뾰족합니다. 바람 저항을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쪽은 약간 넓으면서 바람을 약간 모아주는 현상을 하고 저쪽에 반대편은 뾰족합니다. 다시 조립을 하고 예.